오늘의 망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여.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함이 가져오는 복에 대해서 말씀하신다. 심령이 가난함은 파산 선고를 받은 자처럼 아무것도 도움을 받을 만한 데가 없는 nothing nobody 상태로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상태를 말한다. 인간의 한계를 인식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이다. 천하를 다 가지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음이 내 것이 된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리스도가 시작이며 성령 충만이 방법이며 하나님의 보좌가 배경이 된다.